정직한 중고차 문화를 선도하는 다산모터스 대표 모복원입니다. 오늘도 역시 저희가 조금 가성비가 좋고 저렴한 차량으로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신형 뉴 SM3고요. 2010년 6월 등록의 11년 형식입니다. 등급은 LE 등급이고요. 키로수는 9만 킬로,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고요. 저희들이 성능 기록부하고 등록증하고 이전비 내역서는 맨 마지막에 나가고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좀 차량을 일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차량을 저희들이 이제 상품화 상태를 완벽하게 해 놓은 상태라서요. 지금 라이트 상태 전반적으로 뭐 돌방 같은 것도 없고 대체적으로 되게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앞에 그릴 상태, 금액도 저렴한데 이 정도면은 뭐 옵션도 LE 등급이고 해서 지금 보시면은 앞에 전방 라이트라든가 이렇게 깨지거나 흠집난 거 하나도 없고요. 지금 가장자리 부분에 휠 기스는 자세히 보면 좀 스크래치는 있는데 뭐 저가이니까 이 정도는 감안해 주셨으면 하고요. 지금 좀 타이어 트레드 상태 보시면은 타이어 트레드는 8, 90% 정도 남아 있고요. 백미러 상태에 살짝 미세하게 붓터치가 들어가 있는데 뭐 거의 보이지가 않을 정도고요. 스마트 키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삼성차들은 이렇게 열선이 의자 옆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접이식 밀러, 백밀러 조정하는 거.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가죽 상태도 보시면은 키로수가 9만 킬로밖에 안 타가지고요. 거의 뭐 새 거 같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가격 대비 깨끗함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 뒷 문짝도 보시면은 깔끔한 상태고요. 뒷자리도 보시면은 가죽 상태 대체적으로 깔끔함 유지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완벽하죠. 뒤 휀다 상태 깨끗하고요. 뒷타이어 상태도 마찬가지로 거의 한 8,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가장자리에 뭐 아쉽게도 약간 기스가 있습니다. 예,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기스가 좀 보이는 편이고요. 좀 멀리서 보면은 잘 안 보이는데 그래도 좀 가격이 저렴한 거니까 조금 그 정도는 이해를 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엄청 넓습니다. 트렁크 상태도 보시면은 깨끗하고, 일단 트렁크가 엄청 넓다는 거. 이쪽에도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 대로등도 이렇게 깨지거나 기스난 것도 없고 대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 상태도 보시면은 깨끗하고요. 전반적으로 이렇게 붓터치도 많이 안 들어갔을 정도로 정말로 가격 대비 차량이 완전 똘똘합니다. 조수석 뒤 타이어 상태도 보시면은 거의 한 80% 정도 지금 남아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자리에 휠 기스가 살짝씩은 스크래치가 있는데, 아무래도 연식이 10년 정도 됐다 보니까 운행하시면서 약간 스크래치는 난 것 같아요. 지금 문짝이라든가 이 정도 부분도 깨끗하고요. 백밀러 상태도 보면은 붓터치도 없고 대체적으로 되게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 상태도 붓터치도 없고 깨끗하고요. 앞 타이어 지금 트레드 상태 보시면은 앞 타이어도 거의 한 8, 90% 정도 남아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전반적으로 가장자리에 휠이 멀리서 보면은 티가 안 나지만은 가까이에서 보면은 가장자리에 약간의 이렇게 기스가 아쉽게도 좀 있다는 점. 그리고 지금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LE 등급이라서 스마트 키는 지금 이제 한 개가 지금 있고요. 스마트 키는 하나가 있고, 여기에다 이제 꼽고 브레이크를 밟으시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시동이 걸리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열선 시트는 양쪽 좌우에 이제 배치가 돼 있고, 옵션 상태는 그래도 이제 가죽 상태, 이 연식에 비해서 일단은 키가 이렇게 수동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스타트 버튼이 들어가 있다는 점이 일단 큰 장점 같고요. 일단은 지금 보니까는 전 차주분께서 <laughs> 블랙박스가 좋았는지 배치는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떼어간 것 같아요. 블랙박스는 아쉽게도 없습니다. 선만 지금 유지하고 있고, 엔진 소리 보시면은 대체적으로 엄청 조용하고 웅웅거리다든가 이렇게 저희들이 가지고 오면서 시운전도 해봤지만은 엄청 똘똘함 유지하고 있고, 지금 에어컨 상태도 보시면은 풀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차가 이렇게 너무 좋아서 딱히 이렇게 설명드릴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저렴하고 가성비도 좋게 운행하실 수 있으니까. 저희들이 SM3가 지금 여러 대가 있는데 흰색, 검정색, 은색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저희가 이제 가격 대비해서 일단은 LE 등급에 키로수도 짧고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고, 일단은 가격 대비 엄청나게 똘똘하고 괜찮은 차인 것 같아요. 소비자분께서 저렴하게 저가로 이용하시기에는 제격이지 않을까. 저희들이 또 이렇게 가성비 좋고 중간중간에 너무 싼 차만 이렇게 나가는 것보다도 중간중간에 괜찮은 차들을 계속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본인 성향에 맞춰서 이렇게 필요하신 차가 있으면은 도중에라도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최대한 저렴하게 해서 구해 드릴 수 있는 방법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다산모터스 대표 모복원이었습니다.